안녕하세요. 박다영입니다. 2021년 5월 2주차 주간 시세 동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부동산원 보도자료입니다. 5월 13일에 배포됐고요. 그 기준 일자는 5월 10일입니다. 5월 10일 기준으로 그 한 주, 그 전부터 해서 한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 조사 결과입니다. 매매 가격은 전국 평균 0.23% 상승했고요. 전세 가격은 0.13% 상승했다고 합니다. 근데 보면 지난주와 똑같은 상승률입니다. 그러니까 지난주 금액에서 변화가 없었다가 아니라 지난주에 오른 만큼 이번 주에도 올랐다. 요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네, 한국부동산원 조사 결과에 따르면요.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주 상승폭을 유지했다. 수도권 0.27%에서 0.27%로 그대로, 서울은 0.09%로 그대로 상승폭을 유지했고, 지방은 0.19%인 상태로 유지됐는데, 세종은 0.05% 상승해서 0.01% 상승으로 이제 상승폭이 거의 제로에 가까운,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오르지 않는 금액대로 근접하고 있다. 요렇게 평가가 됐습니다. 대전은요, 0.30% 상승했고요. 충북 0.23%, 충남 0.22% 상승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전국적으로 볼 때 인천이 0.53%로 가장 높은 상승률 보였고요. 그 다음 경기 0.31%, 그 다음 대전 0.30%, 제주 0.30%로 높은 상승률 보였습니다. 대전 유성구가 0.41% 상승했는데요. 정주여건 양호한 지역 위주로 동구 0.36% 상승은 가양동, 판암동 대단지 위주로 상승했고요. 중구 0.31%는 외곽지역 중소형 저가단지와 산성동, 문화동 재건축 위주로 상승했고, 서구 0.23%는 관저동 및 정주여건 양호한 둔산지구 인근 위주로 상승했다고 합니다. 세종은요, 조치원읍 준신축 위주로 상승하였으나 급등 피로감 등으로 행복도시 내 대부분 지역에서 관망세 보이며 상승폭이 축소되고 있다. 그러니까 행복도시 내에서는 지금 급매물들 위주로만 좀 거래가 되고 있고, 또는 정말 기다렸던 매물들이 <laughs> 거래되는 것 같고요. 그 외에는 행복도시 외의 아파트들이 상대적으로 행복도시보다는 많이 매매가가 저렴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아파트들이 거래가 되고, 추후 상승 여력이 있다, 이런 동네들 앞으로 좋아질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매매가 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주간 아파트 전세 가격 동향은요. 수도권이 0.12%로 유지, 서울은 0.03%로 유지, 세종은 마이너스 0.03%에서 마이너스 0.08%로 전세가가 계속 좀 빠지고 있다. 요렇게 되어 있는데요. 근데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또 전세를 내가 원하는 지역에 찾으려고 하면 딱 원하는 게 또 없는 그런 실정이기도 합니다. 내가 좀 좋아하는 단지에 뷰가 좀 좋고 이런 것들 찾으려고 하면 여전히 좀 전세가가 높거나 아예 매물이 없거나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딱히 이런 거 저런 거 안 따지고 그냥 금액이 낮은 매물을 찾는다. 요렇게 지금 거래되는 게 조금 낮은 금액 있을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내가 찾는 매물이 잘 없다. 요게 약간 딜레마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대전은 0.27% 상승, 충남이 0.20%, 충북이 0.16% 상승했습니다. 네, 전세 가격이요. 한국부동산원에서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대전이 0.27% 상승했는데요. 유성구 0.33%는, 그러니까 대전은 전세가도 지금 상승률이 상당히 지금 높아 보이죠. 전민동, 신성동, 장대동 대단지 위주로, 동구 0.32%는 효동, 석남동, 판암동 등 매매가격 상승과 동반하여 대단지 위주로, 중구 0.25%는 태평동, 문화동 위주로, 서구 0.25%는 갈마동, 둔산동, 월평동 위주로 상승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과연 이 대전 유성구 우리가 다 볼 수 없으니까 여기 한번 볼게요. 전민동, 신선동, 장대동 요 대단지 위주로 상승했다고 하니 여기에 우리가 이제 많이들 찾으시는 84 타입 정도의 전세가가 얼마에 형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유성구 전민동 여기 엑스포 아파트 있는 쪽 단지입니다. 엑스포 아파트들 과연 전세가 얼마에 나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84 타입 전세가 4억, 3억 8천, 3억 2천도 있네요. 3억 7천. 이제 그 정도 선. 그러니까 싼 것이 3억 2천에서 비싼 것이 4억 선 나와 있고요. 여기 또 신성동 올랐다고 되어 있어서 신성동 한번 보겠습니다. 신성동 전세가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 아마 더 전세가가 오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보시면 84 타입은 현재 전세가 하나도 없고요. 전세 자체가 하나밖에 안 나와 있어요. 전세가 요 142 타입 46평형이네요. 이제 요 평형이 4억 5천 전세 하나 딸랑 나와 있습니다.
여기 럭키하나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전세가 지금 하나 나와 있네요. 요 지금 하나 전세 나와 있는 것 같은 경우에 4억 3천 나와 있는데 41평형 여기 하나 나와 있으니까 전세가 없으니까 전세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여기 보이는 요 전세 4억 3천 나온 요 타입 전세가를 한번 보시면 이게 이제 임대차 3법이 나오면서 전세가가 상당히 들쭉날쭉하게 되죠. 지금 전세 거래가 거의 지금 별로 없습니다. 보시면 작년 12월에 이제 3억 거래된 거 있고, 그 다음에 올해 2월에 3억 1천 하나 거래됐고요. 3월에 4억 5천에 하나 거래됐고, 또 5월에 3억 3천에 하나 거래됐고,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게 4억 3천. 그래서 들쭉날쭉하기 때문에 전세가가 얼마 올랐다 이거를 이 한 단지를 보고 평가하기는 상당히 힘든 그런 상황이죠. 네, 그리고 이게 월드컵 경기장 주변 여기 장대동 쪽인데요. 장대동, 여기도 장대동에도 전세가 별로 없어요. 네, 여기 보시면 장대 푸르지오 매매는 연락이 나와 있는데 월세 하나에서 전세 없죠. 월세 한번 볼까요? 월세 84 나와 있는 게 7천에 100 나와 있는 거 하나 있는 상태고요. 네, 이쪽 월드컵 패밀리타운도 지금 매매만 나와 있고 전월세가 하나도 안 나와 있습니다. 대우 이수 드림월드 아파트 역시 전월세 하나도 안 나와 있고요. 그러다 보니 이게 지금 전세를 구하기가 상당히 힘든 그런 모습이에요. 여기 위로 죽동도 한번 볼까요? 네, 여기 죽동 금성백조 예미지 전세 하나 나와 있네요. 볼까요? 84 타입이 5억 2천에 나와 있습니다. 죽동 대원 칸타빌도 전세 하나 나와 있네요. 74 타입인데 4억 6천에 나와 있습니다. 네, 죽동 푸르지오요. 전세 75 타입인데 4억 2천, 75면은 한 30평 정도 되겠죠. 84가 4억 7천, 4억 8천 그 정도 금액으로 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세 이렇게 이제 3개밖에 없네요. 이렇게 지금 대전 같은 경우에 전세 매물이 별로 없고 좀 좋아하시는 그런 단지들 84가 4억 7천, 4억 8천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세종시 지금 전세가가 떨어지고 있는데 84 타입이 여기 지금 나성동 주상복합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조금 전세가가 높게 나오고 있지만 그 외의 지역들 4억 이하에서 3억 7천, 8천 이 정도 선에서 또 싸게는 3억 5천까지도 들어가고요. 고운동 같은 경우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전세 보시면 고운동 여기 가락 20단지 이렇게 되면 84 타입이 3억, 3억 2천, 3억 5천, 또 3억에도 들어갈 수 있죠. 상대적으로 전세가가 상당히 저렴합니다. 고운동 말고 다른 데도 한번 볼까요? 도담동 한번 보겠습니다. 도램 20단지 한양 수자인 아파트 전세 3억 4천, 3억 요 정도 선, 3억에서 3억 4천 선에서 전세 들어갈 수 있고요. 인기가 좋은 15단지 84타입 전세 보겠습니다. 많진 않지만 요 15단지는 인기가 있다 보니 3억 5천에서 한 4억 사이 요렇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실제로 대전 전세보다는 여전히 전세가가 좀 저렴한 그런 상황입니다. 나성동 전세 한번 볼까요? 네, 비슷하게 비교하기 위해서 같은 평형대 나성동 리더스폴의 2단지는 상당히 인기가 많죠. 이제 6월 14일부터인가요? 6월 중순부터 입주가 가능한 지금 고 아파트입니다. 주상복합이고요. 여기에 84 타입이 전세가 4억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좀 높은 것은 4억 3천도 있고요. 좀 낮은 것은 3억 5천, 4억 요 정도 선, 5억에 나와 있는 것도 있네요. 네, 아마 얘는 뭔가 층이 46층, 상당히 지금 높은 층에 좋은 view를 가지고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새뜸 10단지 전세 보겠습니다. 네, 새뜸 10단지의 경우는 매매가도 상당히 높고요. 거기에 따라서 지금 전세가도 4억 5천에 나와 있는 게 있고 5억 5천에 나와 있는 게 있네요. 네, 새뜸 4단지의 경우에는 3억 6천, 4억, 3억 5천 정도가 전세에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세종시는 좋은 단지라 하더라도 3억 후반대에서 4억 초반대면 전세를 얻으실 수 있고, 상대적으로 좀 전세가가 낮은 여기 일생활권 같으면 3억 중반대에서 3억 후반대면 전세를 지금 얻으실 수 있는 상황입니다. 삼생활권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니까 삼생활권도 전세 한번 볼게요. 네, 여기 보람동 호려울 8단지 전세가 84가 3억 7천, 3억 5천, 3억 7천. 네, 84 타입이 요 정도 선에서 전세 나오고 있죠. 그래서 세종시는 아직까지 3억대 중후반대면 84 타입 전세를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한창 전세가 이제 임대차 입법 때문에 막 사람들이 혼란스러워 할 때 4억까지 쭉 이렇게 좀 불렀었다가 지금은 다시 좀 제자리를 찾은 느낌이에요. 실거래가로 한번 볼게요. 네, 여기가 지금 좀 전에 보신 호리올 8단지 중흥 S클래스 전세 실거래가인데요. 전세 실거래가는 아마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 왜냐면 계약갱신권을 이제 사용했느냐 안 했느냐에 따라서 다르죠. 그래서 실제로 한창 전세가가 올라가던 시기에 3억 9천, 4억까지도 84 타입 전세를 들어갔었습니다. 그런데 계약갱신권을 사용하신 분들은 1억대에서도 지금까지도 계속 지금 거래가 되고 있죠. 이제 여기는 2년 지난 후에 그 옆에 전세가를 따라서 올라갈 거예요. 이제 그런 상황에서 3억 7천, 3억 4천 약간 전세가가 내려오면서 지금 3억 7천대 정도로 매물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요, 세종시 이제 한참 막 올라갔을 때에 비해서는 약간 한 3, 4천 떨어진 상황에서 전세가가 지금 맞춰지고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요, KB국민은행 리브 부동산 주간 보도자료로 보겠습니다. 서울의 주간 상승률이 매매 0.28%, 전세 0.25%를 기록하면서 지난주보다 소폭 확대되면서 안정세를 보이던 최근 추세가 주춤해졌다. 자, 이거 그냥 대충 읽으면 이 상승하는 게 주춤해져서 안정세를 보인다, 요렇게 지금 <laughs> 읽으실 수 있는데 자세히 보면 안정되어 가던 게 주춤해져서 조금 상승을 하고 있다, 요 얘기 같아요. 경기도 상승폭이 좀 더 높아졌고, 그러니까 상승폭이 일정하다는 건 상승을 안 한다는 얘기가 아니랬죠. 똑같은 보폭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 그 보폭이 조금 더 넓어졌다 이번 주에, 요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대전이 0.39% 상승했고요. 충북이 0.4%, 충남과 세종이 좀 이번 주에는 상승폭이 많이 줄어들었네요. 충남 0.08%, 세종이 0.03% 상승했고요. 전세 같은 경우에 대전이 0.11%, 세종이 0.07%. 요 리브 부동산에서는 그래도 마이너스로 빠진 건 아닌 걸로 나오는데요. 충북이 0.15%, 충남이 0.18% 전세가 상승했습니다. 네, 여기 전체 그래프로 보시면 금주 상승률 상위는 안산 단원구가 1.1% 상승, 동두천이 계속 상승하네요. 1%, 인천 계양구 부평구가 0.89, 0.85로 상승하고 있고 시흥 여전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0.73, 구리가 0.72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보이는 가운데 청주시 흥덕구가 0.66%로 지금 전국적으로 봤을 때도 이번 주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네, 전세 가격 같은 경우에 구리가 0.84로 많이 상승했고요. 이게 이제 서울에서 이제 동쪽 편에 위치하고 있는 요 지역이 되죠. 그러니까 동쪽, 서쪽 뭐 다 오르고 있다. 서울 주변에 전세가가 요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구리가 0.84, 시흥이 0.8, 인천 계양구가 0.73.
그리고 양산시가 0.66%로 이번 주에 여기 양산은 부산하고 울산 사이에 위치한 곳이에요. 양산 어딘지 모르시는 분들 꽤 계시더라고요. 여기는 사실 그렇게 매매가나 전세가가 눈에 띄게 변화하는 곳이 아닌데요. 이번 주에 좀 높은 상승률 보인 것이 수상합니다. 자, 매매 증감 보겠습니다. 대전 이번 주에 0.39% 상승했는데요. 그중에 동구는 0.21%, 중구는 0.3, 서구가 0.43, 유성구 0.49, 대덕구 0.33으로 이번 주에는 모든 5개 구에서 골고루 좀 상승을 한 모습 보였고요. 세종시는 0.03%로 이번 주는 거의 상승률이 안 보이는, 아마 거의 급매들 금액이 실거래가 이렇게 고점 찍은 애들보다 낮은 금액들 요런 것들 거래되고 있습니다. 5월 말까지 등기가 넘어가야 하는 그런 것들 지금 급하게 급하게 넘기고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현재까지 지금 거래가 좀 되는 분위기라서요. 아마 매매가 상승률은 이번 주까지도 상당히 좀 낮을 것으로 지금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네, 충북이 이번 주에 지금 상승률이 좀 높은데요. 0.40%인데 이제 청주가 0.39% 상승, 상당구 0.32%, 서원구 0.19, 청원구 0.32, 흥덕구 0.66. 예, 흥덕구가 이번 주 전국에서 볼 때도 상당히 높은 상승률 보였다고 했고요. 충주 0.35%, 제천도 높이 올랐습니다. 0.55%. 자, 충남은 이번 주 상당히 조용한 그런 상황 보였고요. 계룡시마저도 전혀 움직이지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공주 계룡이 이번 주 조용했는데 뭔가 조사가 안 된 건지 이번 주에 실거래 신고된 것이 없는 건지 이제 그런 모습이네요. 네, 매수 매도자 동향, 매수 우위지수 100보다 넘으면 매수자가 더 많은 거예요. 자, 대전은 여전히 100을 넘는 요 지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전 여전히 매매 상승폭을 좀 높은 상태로 유지를 하고 있죠. 100.9, 세종은 50.0으로 아직은 좀 낮은 매수 분위기 보이고 있고요. 충청북도 107.0, 네, 충북이 지금 많이 올랐더라고요. 이렇게 최근 들어서 보시면 한 2주 넘게 계속 100 넘은 그 매수 우위지수를 유지하고 있죠. 그만큼 매수하고자 하는 의향이 많다. 그러니까 매매가가 올라간다. 이렇게 보입니다. 충남도 사실 100에 거의 근접한 수치를 계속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충남도 매매가는 좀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마지막으로요. 저희 밴드 소개 한번 드리겠습니다. 미스터홈즈 부동산 중개 세종센터 비타민TV 운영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밴드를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밴드입니다. 알바트로스 미들카운티 비타민TV 무슨 말인가 하실 텐데요. 알바트로스 이거 골프 치시는 분들 쓰시는 용어라고 하네요. 저는 골프를 안 치기 때문에 이거 모르겠는데 아마 아주 아주 이렇게 잘 쳤을 때 나오는 그런 그 용어 같습니다. 미들카운티 저희가 이제 중부 지역에 있다 보니 이제 붙인 이름이고요. 비타민TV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유튜브 채널이죠. 자, 저희 이렇게 뭐 어제는 저희가 기분 좋아서 이렇게 토요일 저녁 요 한신포차입니다. 저희가 있는 건물 옆에 얼마 전에 오픈한 한신포차 갔던 장면이고요. 현재 세종시에서 이게 전시회 하고 있는 소식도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구혜선이 개인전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지금 5월 15일 어제 날짜로 현재 신고된 요 실거래 내역들 간단히 풀어드렸고요. 또 이제 제가 출연했던 그 빠숑의 세상 답사기 세종편 이런 것들도 지금 링크 걸어드렸고, 또 이렇게 저희한테 나온 매물들 급하게 소개드려야 할 것들, 또 급매들 이런 것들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급매들은 여기 올려드리고 바로 영상이 올라가기도 하는데, 영상까지 올라가고 뭐 할 시간조차 없는 그런 매물들은 여기에 그냥 올려드리고 바로 소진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 밴드 사용하시는 분들 밴드에서 요 알바트로스 미들카운티 비타민TV 다 쓰셔도 되고, 뭐 알바트로스만 쳐도 아마 나올 테고, 비타민TV라고 쳐도 그 이제 밴드가 나올 거예요. 여기에 가입하겠다고 이렇게 신청을 하시면 저희 쪽에서 승인을 하고 그렇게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 관심 없으신 분들 막 마구잡이로 들어오시라고 하는 그런 밴드 아니고요. 저희 세종시의 아파트나 아니면 제가 토지 매물도 올려드리고 여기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뭐 토지 매물이 있는 경우에도 올려드리고, 여기도 보면 이런 거 있죠. 네, 그래서 뭐 토지든 또 상가도 이렇게 좀 제가 소개드릴 만한 것들이 있으면 여기다 이제 올려드릴 예정이라서요. 그렇게 지금 세종시 부동산, 세종시뿐만 아니라 지금 저희가 뭐 천안, 청주, 대전 물건들 다 같이 다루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뭐 매물을 내놓으실 분들 또는 또 이렇게 매수하시려고 계획하고 계신 분들 모두 이 밴드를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초대하니까요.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이쪽으로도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주간 시세 정보 알려드렸습니다. 저는 미스터홈즈 세종센터 부동산 호스트 박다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